이게 룰란지 몰란지 몰라 나는.
그럴 수 있지.
씨씨티비.
정리하는 척 막 이렇게 갑자기 물건 집는 척하면서 물건 찾는 척하다가
노래가 이렇게 채널로 이렇게 씨유에 착 나오거든요. 그럼 또 아는 노래가 나오면 흥얼거리기도 하고 부르기도 하고.
우리 손에 또 흑역사가 하나가 있지. 손님 없을 때 뭐 했어?
손님이 없을 때 춤을 추곤 해.
춤을
그냥 뭔가 좀 삘이 오면 좀 랩하기도 하고 그냥 거기 노래 나오는 거에 맞춰서 그냥 내 몸을 맡겨. 그러다가 손님이 올 것 같으면 안녕하세요. 손님 나가면 가지고 하다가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다가
보통 그러지 않나?
혼자 춤을 씨씨티비.
그럴 수 있지.
나는 조용하게 역할놀이를 해. 물건 갖다가.
그게 또 이상해.
코스 안에서 스쿼트를 밖에 나가서 푸시업 한 백 개씩
음, 운동하다가 손님 들어오면 어떡해요?
정리하는 척 막 이렇게 갑자기 물건 집는 척하면서 물건 찾는 척하다가
아이스크림 가게 알바도 같이 하고 있는데 헷갈려가지고 둘이 막 해, 해, 정립해드릴까요? 띵동 소리만 들렸어. 어서 오세요 했는데 손님 가신다고. <laughs>
제가 뭐 손님한테 안녕히 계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아, 맞아, 맞아.
누가 봐도 아저씨야. 정말 기분 좋으시라고. 아, 신분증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 했지. 그랬더니 애가 당황했어. 이러고 먼저 놀래가지고 신분증 한번 볼게요 하니까 죄송합니다. 네 나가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걔가 고삼이었대.
고필이네. 어쩐지. 아.
신분증 검사 약간 소중함을 깨달았어. 사이패스 무조건 해야 되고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신분증 같은 거 가지고 오잖아.
맞아. 필수야.
근데 사이패스가 안 돼. 근데 얼굴도 다르게 생겼어.
맞아.
그럼 아니잖아.
그렇지.
근데 꼭 그런 애들 있어. 지문이 닳아가지고 없어졌대.
제가 조금 늙어서 그렇다. 뽀샵이 잘 됐다.
저 이거 살 빠져서 그래요. 저 이거 쌍수했어요. 저 이러면서.
내가 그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어떻게 알아? 또 운전면허증을 넣을 때 팁이 넣고서 외워보라 해. 그 운전면허 번호. 그럼 사람 대부분 못 외우더라.
당연히 못 외, 나도 못 외울걸? <laughs> 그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시켰을 때 당황하면은 좀
아, 그렇지. 그 심리를 보겠다?
처음에 알바를 했을 때 담배가 제일 어려웠어. 담배 뒤에 쫙 깔려있는데 진짜 비흡연자니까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아, 손님이 한 다섯 번 이거요 했는데 이 이거요가 이게 손가락을 아무리 따라가도 다 붙어있으니까 심지어 이름을 말을 해줘도 잘 모르니까 그때 멘붕이어가지고 안 들려.
아프리카 룰라 하나요? 이래. 내가 이게 룰란지 몰란지 몰라 나는. 아, 네 몰라요? 몰라요? 뭘 몰라요? 아프리카 몰라요? 아프리카를 모른다고요?
안 들려.
우리가 이제 약을 팔 수가 있잖아. 어떤 분이 딱 타이레놀을 사러 왔다? 이거 어린이용으로 드려요 하니까 그럼 다른 용이 또 있니? 그래서 어린이용이 또 있다고 하니까 어. 뭐가 다르냐? 그래서 어, 타이레놀 어른용은 사람용이고요. <laughs> 어린이는 하니까 할 말이 없는 거야. 얘도 사람인데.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하겠습니다. 애기도 어른이고 사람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넌 왜 죄송해?
친구를 잘못 둔.
저거 처음 보는데?
어...
아, 어? 저거 맛있지.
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저거.
윤석 오천이백 원.
네. 나연 오천오백 원. 나연 오천육백 원. 나연.
선혜!
벌써?
팔천사백 원. 선혜!
벌써 맞추면 노잼.
선혜!
넌 못 맞춰. 서희! 서희! 아, 왜냐면 또 수육이 서희, 서희, 서희.
얘는 진짜 탈락이야.
더하기가 안 되네. 진아, 오천팔백 원?
정답.
어?
오천팔백 원이에요?
저 아직 말도 안 했는데요.
점장님 보셨죠?
윤석 오천삼백 원.
정답! 어, 서희, 서희! 네, 만 이천이백 원. 정답.
네가 주워먹기잖아!
너가 좀 더 깔아주고 내가 완벽하게 레드카펫 차 이렇게 퇴사를 막았어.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어.
봤지? 봤지?
예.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야, 그거 진짜 맛있다. 왜 내 거 뺏어? 아, 딸기! 아, 딸기 두 개밖에 없는데 뺏어먹으면 어떡해! 이게 내 건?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응. 내 딸기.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짠!
예! 앙.
음, 맛있다.